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우리 삼백오십이 장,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함께 찬송합니다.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 갚으리라. 승전한 군사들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 예, 민수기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아멘. 예, 우리들이 성경 말씀을 읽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읽는데 성경의 이야기를 추리고 추려보면 대부분의 많은 이야기가 역사 이야기입니다. 역사 이야기로 구성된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성경입니다. 근데 그 역사라고 하는 것도 그냥 일반적인 역사가 아니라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 진행 중인 역사를 기록한 내용이 있고, 또 어떤 내용을 보면 지나온 날들, 지나온 역사를 돌아보면서 저술한, 스스로, 서술한 역사 이야기가 바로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럼 역사면 똑같은 역사지 어떤 부분은 현대 진행형의 내용을 담고 또 어떤 내용은 왜 돌아보는 역사를 담았을까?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적인 역사를 담은 성경의 이야기는 현재적으로 시시각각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고, 현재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 체험하고 살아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에 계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현재 진행적으로 진행되는 역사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적었을 때 돌아보는 내용, 지나온 역사를 돌아보는 내용을 성경에 이야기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인가? 돌아보면서 은혜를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순간 현재 진행적으로 지나왔을 때는 못 깨달았는데 그 역사를 돌아보니까 아, 그 당시에 이런 은혜가 있었구나, 이런 기적이 있었구나, 이런 축복이 있었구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깨달음을 통해 새로운 힘을 얻고 새로운 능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돌아보는 역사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현재 진행 중인 이 역사 가운데 임하셔서 능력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시시각각 나에게 역사하시고 시시각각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서 지금은 전체적으로 낙심하고 믿음이 처지는 것 같고 뭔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것 같지만 역사를 돌아보아, 아, 그렇구나. 지금 돌아봤더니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와주셨지. 그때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지. 아, 그때 그런 능력이 있었는데 깨닫지 못했었는데 돌아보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 도우심이었구나. 나의 역사 돌아보는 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시고 새로운 힘과 능력을 여러분 받아서 미래를 향해 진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역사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은 어떤 역사 이야기인가? 돌아보는 내용입니다. 돌아보는 내용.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들어가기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그 가나안 들어가기 직전에 돌아보는 겁니다. 아, 출애굽, 출애굽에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역사, 그 역사를 돌아보는 내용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힘과 새로운 에너지를 줬는데 바로 그 에너지와 새로운 힘이 지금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출애굽에서 가나안 경계까지 이르러서 그 역사를 돌아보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도정은 이러하니라. 독특한 표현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했는데 그냥 출애굽을 한 것이 아니라 대오를 갖추어서 애굽을 떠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정신없이 출애굽했을 때는 아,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불이 나게 그냥 출애굽을 했구나. 애굽 사람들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빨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성급하게 출애굽했구나. 이 정도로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는데 역사를 돌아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아니구나. 그 당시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떠난 것이 아니라 대오를 갖추어서, 대오를 갖추어가 무슨 뜻입니까? 부대로 편성이 되어서 군대로서 그 출애굽을 했다, 애굽으로부터 나왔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진두지휘하시는 가운데 이 노예로 좀 허우적 허우적거리면서 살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정정당당하게 담대하게 힘있게 출애굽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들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고 노예처럼 꾸부정하게 어쩔 수 없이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그 애굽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의기양양하게 손을 들고 팔을 휘저으면서 하나님의 군대로서 담대하게 나왔다라고 하는 성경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애굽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애굽 사람들은 완전히 망연자실합니다. 자신들이 섬기던 신들의 무너짐과 동시에 그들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열 가지 재앙들이 뭡니까? 그 재앙 하나하나가 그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인데 자신이 섬기던 그 신들을 통해서 그들은 무너지고 쓰러지고 재앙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 첫 번째 태어난 모든 것들이 죽어버리는 엄청난 재앙이 이르렀습니다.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대오를 갖추어서 의기양양하게 담대하게 가슴을 쫙쫙 펴고 주인공으로서 출애굽을 했는데, 그 우상을 섬기던 그 애굽 사람들, 그 당시에 최강제국의 애굽 사람들은 뭐라고 있었습니까? 모든 첫 번째 태어난 것이 죽어서 장세를 지나는 가운데 망연자실하고 대성통곡하고 눈물바다로 그들은 앞을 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돌아본 역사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야 되는가? 처음에는 노예로 살았고 그 애굽의 사람들이 잡다한 미신들을 섬기고 살았을 때, 아, 저렇게 미신들을 섬기고 살면, 우상들을 섬기고 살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구나, 이게 인생이고 이게 역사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노예로 살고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결국 최종적인 승리자가 되어서 군대가 되어서 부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군병이 되어서 손을 휘두르며 당당하게 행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떠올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면에 우상을 섬기고 미신을 섬기고 이상한 곳을 섬기고 쾌락 속에서 그렇게 음란 속에서 살아가던 그 애굽의 사람들은 가슴을 치면서 땅을 치면서 통곡하고 있는 그 현실, 그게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현실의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현재적인 것만 바라보고 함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가 믿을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잘못 믿으면 애굽 사람들이 땅을 치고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는 것처럼 결국은 절망이요 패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노예 생활하면서 아이고 아이고 매일매일 눈물 흘리면서 정말 탑을 쌓고 성을 쌓고 죽어가던 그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앞서서 진두지휘하면서 뒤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당당하게 떳떳하게 힘있게 행진하는 그 모습을 떠올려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요 하나님의 군병들인 줄로 믿습니다. 앞서서 하나님이 나가십니다. 앞서서 하나님께서 나가실 때 그분의 뒤를 따라서 노예가 아니라 당당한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천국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힘있게 전진하고 행진하는 이 세상의 승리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니까 이런 또 표현이 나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가나안 땅 근처까지 와서 역사를 돌아보니까 아, 우리가 여기까지 엄청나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우리가 살아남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온 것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구나. 광야 속에서 헤매고 헤맬 때는 우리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러다 우리 몽땅 죽는 거 아니야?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어? 그 순간 역사 속에서는 머리가 어지럽고 마음이 어지러운 거, 어지럽고 신앙도 어지러운 가운데 정신없이 돌다 돌다가 가나안 땅 그 직전까지 왔는데 그 역사를 돌아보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 노정을 따라 여기까지 왔구나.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이구나 라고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들은 깨닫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인생을 살아갈 때는 이게 뭐야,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이나 안 믿고 사는 사람이나 뺑글뺑글 도는 인생, 광야 같은 인생 다 똑같은 거 아니야 하면서 허우적거리면서 그래도 그래도 믿음의 끈을 붙잡고 하나님 따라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근데 돌아보니까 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이 뱅글뱅글 도는 인생이 아니었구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인생이었구나. 이런 아름다운 고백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인생길, 그 사십 년이나 뺑글뺑글 돌면서 야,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온 거야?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살았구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망각하고 원망하고 불평 속에서 뺑글뺑글 돌다가 가나안 땅 직전까지 이르렀는데 돌아보니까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직전까지 온 것이구나 라고 그들이 눈물을 흘리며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지금 순간 어지러우십니까? 뭔가 세상 살아야 힘들어서 세상이나 우리나 똑같은 거 아닌가? 이게 무슨 신앙생활이야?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면 나의 인생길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나의 인생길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내가 이 상황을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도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나의 인생길을 돌아봐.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었음을 기억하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축복의 인생, 능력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다고 나옵니다. 기록이라는 단어가 독특한 단어입니다. 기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허구가 아니라 소설이 아니라 동화가 아니라 사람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기록하였으니 객관적인 사실이다. 실제적인 사건들이다. 우리들이 광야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기적도 일어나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도 일어나고 아 그냥 꾸며낸 이야기 아니야? 그냥 어떤 허구적인 이야기 아니야? 하면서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냥 아이고 좋은 기적의 이야기 좋구나 좋구나 하면서 그냥 흘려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충격적인 단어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광야 사십 년의 이 모든 역사는 뭐냐? 허구가 아니라 소설이 아니라 동화가 아니라 인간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사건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을 번쩍 뜨시기 바랍니다. 광야의 이런 모든 이야기를 바라보면서 그렇구나, 과거에 지나간 이야기 이 정도로 치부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 실제적인 사건이요, 역사의 이야기요, 기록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역사를 바라보며 아, 그때 그 힘들고 어려운 광야 생활 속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능력을 베풀어 주셨고 길을 열어 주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도 이 역사의 순간에도 임재하셔서 동일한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동일한 능력을 베풀어 주시며 동일한 탈출구를 내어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록이란 단어, 한 단어지만 그 단어에는 어마어마한 능력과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아이 이거 뭐야, 그냥 이 시대에 맞지도 않는 내용이야, 이게 무슨 사실이야, 그저 부모님 때문에 어처구니 없는 믿음을 갖는 거야, 친구 때문에 믿은 거야, 그냥 내가 그 당시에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믿고 있는 거야, 요 정도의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있는 분이라면 이 단어에 눈이 번쩍 뜨이시길 바랍니다. 광야 사건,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기록, 기록이다. 역사적인 사실이다. 객관적인 증거가 있다. 실제적인 사건들이다. 그 당시에 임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고 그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춰주시고 막힌 담벼락을 뚫어서 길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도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상황을 돌파하게 하여 주실 것이다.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치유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실제적인 역사의 이야기, 이것을 돌아보면서 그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 당시에 베풀어 주셨던 기적들, 그 당시에 은혜, 생명력 있는 말씀, 이 시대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나의 일터에 성취될 것이다. 약속의 말씀으로 꼭 붙들고 여러분 승리하며 기쁨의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 살아갈 때 노예처럼 꾸부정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출애굽하며 하나님의 군대로 대오를 갖추어 당당하게 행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군병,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승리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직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왔기 때문에 이, 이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인생을 돌아보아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라고 아름답게 고백할 수 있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적인 사실, 객관적인 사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이 시대에 눈을 번쩍 뜨고 생동감 있는 하나님과 더불어 힘있게 승리하는 아름다운 인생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저희들은 눈이 번쩍번쩍 뜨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백 번, 천 번, 만 번 성경 말씀을 읽어도 그저 하늘천 따지 동화책을 읽는 듯 그렇게 말씀을 읽으면 백 년, 천 년 신앙생활에도 그냥 저희들은 무너지는 신앙으로 살아갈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눈이 번쩍 뜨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돌아보는 역사를 통해 이런 교훈을 주시는구나, 새로운 힘과 새로운 능력을 얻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미래로, 승리의 미래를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다시 한번 신앙의 역사를 돌아보아 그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상황을 돌파하게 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능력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 붙들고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함께 마음껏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시여, 말씀이 눈을 뜨게 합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눈을 감고 깜깜한 미래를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신앙생활해 왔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는 다닌다고 하지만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우리를 깜깜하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역사적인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 당시에 임재하셨던 하나님, 그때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 그때 능력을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도 능력과 기적을 베풀어 주심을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영적인 눈이 번쩍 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더불어 기쁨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